안녕하세요. 저는 회사원 서예린이라고 합니다. 주위에서 많이 쓰는 <laughs> 있잖아요. 그것도 써보고 페북에서 광고 많이 하는 수액 시트 이런 것도 써봤는데 제가 드디어 정착템을 찾았어요. 뭔지 궁금하시죠? 진짜 솔직히 알려드리기 싫은데 짜잔! 바로 이거 쿨링풋인데요. 오래 앉아서 일하고 하이힐도 진짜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맨날 회사 갔다가 돌아오면 다리가 진짜 많이 붓더라고요. 막 코끼리 다리 알죠? 그렇게 되더라고요. 이 쿨링풋이 바로 붓기에 효과가 있는 제품이에요. 네, 찾아보니까 다리가 부었을 때는 차가운 찜질을 해야 확장돼 있던 혈관이 줄어들어서 붓기가 빠진다고 하더라고요. 이거 붙이자마자 아실걸요? 진짜 세상 시원. 붙이면 막 마사지 받는 것 같고 그런 느낌이 들거든요. 제가 쿨링 패치를 엄청 많이 찾아봤는데 이게 좋은 리뷰가 많더라고요. 그래서 속는 셈 치고 한번 사봤죠. 진짜 좋더라고요. 완전 최고. 그리고 또 좋은 게 이게 다른 제품들보다 1.5배 더 크거든요. 다른 거를 쓸 때는 좀 뭔가 부족한 느낌? 그런 느낌이었는데 허벅지, 발, 종아리 어디 붙여도 넉넉하게 남더라고요. 너무 피곤할 때 그리고 또 잠 안 올 때 이거 하나 붙여주면 향도 은은하고 완전 힐링되는 느낌이라니까요. 쿨링풋을 미리 알았으면 돈 좀 아끼고 좋았을 텐데. 전 이제 패치 유목민 생활 청산하고 쿨링풋에 정착하겠습니다. 인생템이에요. 오늘도 하고 오셨어요? 당연하죠. 보실래요? 오.